라면이 혈관 막힌다고요? 근데 이 세 가지 넣으면 오히려 혈관을 청소한다고 합니다. 믿기 힘드시죠? 끝까지 보세요. 칠십 넘으신 우리 어머님이요. 라면은 절대 안 먹던 분이 요즘은 매주 한 번씩 드세요. 왜냐면 이거 세 가지 넣고 드시거든요. 라면이 기름지고 짜서 걱정되시죠? 이 재료 넣으면 완전 달라집니다. 혈관 청소 삼 콤보 지금 공개합니다. 첫째, 통마늘이나 다진 마늘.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주고 기름진 국물 맛도 산뜻하게 잡아줘요. 생으로 으깨 넣으면 풍미가 진짜 달라져요. 둘째, 청양고추. 캡사이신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먹을 때 매콤함이 라면의 느끼함을 딱 잡아줍니다. 혈관 속 지방 분해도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죠. 셋째, 시금치나 청경채. 삶아 넣으면 엽산과 항산화제가 듬뿍. 혈관 노폐물 제거는 물론 라면이 거의 건강식처럼 변합니다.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도 정말 좋아요. 이 세 가지가 라면을 그냥 인스턴트에서 혈관을 생각한 한 그릇으로 바꿔주는 거죠. 어렵지 않으니 한번 꼭 해보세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좋아요 저장해 두셨다가 라면 먹을 때 꼭 꺼내보세요. 혈관 지켜주실 거예요.